반갑습니다. 유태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빌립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잘 몰랐던 인물이고 또 빌립을 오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사도 빌립을 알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교훈도 함께 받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본문으로 빌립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오병이어 본문인데 성경책을 펴놓으시고 함께 따라오면 좋겠다 싶습니다. 만약 그게 어렵다 싶으면 그냥 귀로 듣기만 해도 좋은데 워낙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뻔하다고 할 만큼 지겹도록 들어본 말씀일 것이니까 생각을 되짚어가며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본문은 오병이어를 다루는 다른 공관복음보다도 중요한 본문인데 이 본문 속에 예수님께서 빌립을 교훈하시고 성장, 성숙해 나가길 원하는 예수님의 큰 뜻과 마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이 주시는 교훈을 얻어갈 수 있기를 바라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빌립과 빌립의 그 삶을 전체적으로 돌아보면서 나를 넘어서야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의 제목이 있다면 나를 넘어서야 하는 믿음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예수님의 제자 빌립을 소개해 드리자면 빌립은 아주 사리에 밝은 현실적이고 계산에 아주 빠른 그런 사람인데 그 이름이 빌립이다 하는 것은 헬라식의 이름입니다. 유대인이 유대식 이름이 아닌 헬라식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빌립이라는 이름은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필리포스의 이름에서 보통 따온 것인데 그 이름의 뜻은 말을 사랑하는 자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다른 민족에 비해서 비교적 보수적인 편인데도 이렇게 헬라식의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성경 속에 상당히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면 당시 헬라 문화의 힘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제자 빌립 외에도 빌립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몇이 있는데 일곱 집사로 선출된 사도행전의 빌립이 있었고 또 헤롯 대왕이 하스몬 왕가의 대제사장이었던 시몬의 딸 미리암네를 맞아서 낳은 아들이 헤롯 빌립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헬라식 이름인데 이름이 헬라식이어서 그런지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헬라인 몇 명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왔을 때 먼저 빌립에게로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빌립이 헬라인들과 예수님이 만날 수 있도록 주선을 하는데 이게 다 그 이름이 빌립이라서 그렇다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도 빌립은 안드레, 베드로와 함께 갈릴리 벳새다 출신이고 함께 물고기를 잡던 사람인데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게 돼요. 그것도 열두 제자 중에서 상당히 일찍 부르심을 받은 사람인데 베드로의 동생인 안드레와 마음이 참 잘 맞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증거로 성경에 보면 빌립 이름이 나올 때마다 그 앞에나 그 뒤에 꼭 안드레 이름이 연이어 나오는 경우가 많고 또 이 바돌로매하고도 친했는데 이 바돌로매는 학자들이 요한복음에 나오는 나다나엘과 동일 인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빌립이 이 나다나엘을 또 주님께로 인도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성경에 보면 빌립의 이름과 나다나엘의 이름이 또 연이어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쨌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빌립은 매우 현실적이고 사리에 밝고 계산이 빠르고 정확한 그런 사람이었는데 여러분 이런 사람 있죠. 무슨 일을 하려고 일을 계획하면 그 비용 계산에 있어서 아주 빠른 사람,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 주위에서 본 적이 있을 텐데 빌립이 꼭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증거가 오늘 요한복음 육 장에 잘 드러나 있는데요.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인 사건, 여자아이 다 합하면 한 이만 명 이상을 먹이고 거기다가 열두 바구니나 남았다는 이 기적의 말씀에 빌립이라는 사람의 특징이 잘 드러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오늘 살펴보는 요한복음 외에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도 다 소개하고 있는 기적인데 특이한 점은 복음서에 나오는 모든 기적들 중에 이 오병이어 기적만이 네 개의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다른 기적들은 그렇지가 않은데 오병이어만 유일합니다. 그래서 복음서에 등장하는 모든 기적들을 나열해서 대조해 보면 어떤 기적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만, 또 어떤 기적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또 어떤 기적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만, 아니면 요한복음에만, 뭐 이런 식으로 기적을 소개하고 있는데 특이하게도 오병이어 기적만은 네 개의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으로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는 적어도 구십 세가 넘는 연세에 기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미 자신과 함께 했던 모든 사도들, 함께한 제자들은 다 순교한 상황이었고 또 당시에 이미 많은 복음서가 기록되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게 마태, 마가, 누가복음 외에도 도마복음, 니고데모 복음, 히브리인의 복음, 에피온의 복음, 이집트인의 복음 하면서 여러 복음서가 이미 기록되어 있었는데, 물론 이제 마태, 마가, 누가복음 외에는 뭐 다른 복음서야 외경 내지 위경으로 분리되지만 중요한 것은 오병이어 기적을 사복음서에만 소개되어 있지 않고 다른 외경, 위경 복음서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소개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 아니라 이 기적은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들려지고 읽혀졌던 핫 이슈 중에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알만한 이야기고 다른 복음서를 떠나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으로도 충분히 예수님의 능력을 알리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리기에 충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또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굳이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말씀하고 있냐는 겁니다. 그러니 그것은 분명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에 예수님의 또 다른 의도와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사도 요한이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깨닫지 못했던 예수님의 의도가 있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복음서를 볼 때 아쉽게도 예수님의 또 다른 의도를 캐치하여 그걸 기록한 사람이 없는 것을 봤을 때 늦었지만 이 나라도 사도 요한 자신이라도 그 의도를 기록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이 사도 요한에게 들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존 복음서의 내용과 그 뜻을 따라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또 작은 아이가 드린 작은 헌신으로 약 이만 명을 먹일 만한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는 의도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다른 복음서에서 충분히 드러났으니까 눈치가 빠른 사도 요한이 볼 때에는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어떤 의도가 있었냐? 바로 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바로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또 다른 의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빌립이 어떻게 하실지를 이미 다 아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묻죠. 빌립아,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러니 빌립이 바로 대답합니다. 계산이 빨라서 바로 대답하기를, 주님, 조금씩 떡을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대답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이렇게 대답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미 알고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그리고 이 대답을 통해 빌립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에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고자 했는지 그 의도가 잘 드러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빌립이 육 장 칠 절에 각 사람으로 조금씩 떡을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빌립은 일단 각 사람에게 조금씩 줍니다. 그렇죠? 각 사람으로 조금씩 떡을 받게 할지라도 조금씩 줍니다. 그리고 조금씩 떡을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한데 그것도 사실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의 사고방식이 항상 이런 식이었다는 것인데, 여러분 왜 빌립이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게 되었을까? 여러분 이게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추측해 보건대 정확한 건 아니지만 아마도 빌립은 어릴 때부터 정말 가난하게 가난하게 자랐는가 봅니다. 집에 형, 누나와 동생들 사이에 한 번도 빵을 풍족하게 먹어본 적이 없고 항상 조금씩 나눠 먹고 조금씩 나눠 먹는 그것도 정확하게 나눠 먹고, 그러니 뭐 풍족하게 배부르게 먹는 일은 평생 없었던 것이죠. 항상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빌립은 그런 형제들 사이에 자라면서 생존 본능으로 살아남으려면 계산이 빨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누면 내 몫이 어느 정도 돌아올 것이다. 그러면서 계산하고 그 계산한 것을 빠르게 시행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적어도 분명한 것은 우리가 빌립처럼 대답하진 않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성경학교가 있다 하면 성경학교 때 보통 애들 간식 먹이잖아요. 그때 간식 담당 선생님께, 선생님, 성경학교 때 애들 간식 뭐 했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수박이 좋을 것 같은데 수박 어때요? 이렇게 여쭸다 하면 그 선생님이 저한테, 목사님, 애들한테 수박을 사서 조금씩 잘라준다 할지라도 오만 원도 모자랍니다. 그렇게 말하는 선생님 아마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보통은 목사님 수박을 한 이십만 원치 사면 두 번 정도 충분히 먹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말하지 빌립처럼 그렇게 말하지 않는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보통은 주님, 이들을 어느 정도 배부르게 먹이려면 한 이천 데나리온이 필요하고 적어도 한 사람당 빵하고 음료 하나씩 돌아가게 하려면 적어도 한 천 데나리온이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하는데, 그런데 빌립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런 말은 꿈도 못 꿔요. 물론 지금 재정이 모자라고 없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냐 할 수도 있겠지만 이래나 저래나 지금 현재 이백 데나리온도 없고 이천 데나리온도 없는 건 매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재정이 모자라든 없든 이백 데나리온이든 이천 데나리온이든 지금 돈이 아예 없는데 어차피 없는 거 꿈이라도 크게 꾸고 대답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빌립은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자라온 환경이 넉넉하지 못하다 보니까 자기 기준에서 일단 조금씩 줘야 되고, 그것도 최소 금액을 정해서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고 이백 데나리온이 있다 쳐도 결론은 또 부족하게 모자라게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빌립을 또 이런 빌립의 자라온 환경과 상황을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대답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거기다 대고 빌립아, 너 왜 사고방식이 맨날 그 모양이냐? 그래서 너 앞으로 내 제자로 사도로 어, 내 양을 먹이기나 하겠냐? 그렇게 타박을 준다거나 혼내지 않으시고 그냥 그렇게 물으신 다음에 그냥 넘어가요. 그리고는 사람들을 오십 명씩 앉게 해라 하고 사람들을 둘러 앉히는 겁니다. 그리고 안드레가 받아온 한 아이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축사하신 다음에 나눠주는데 십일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여기 원대로 주시니라. 시편 칠십팔 편 이십구 절에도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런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이나 지금 예수님이나 원대로 원하는 대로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 찼더라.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빌립은 조금씩 준다고 했는데 조금씩 줬습니까? 아니죠. 원하는 대로 원대로 줬습니다. 그리고 돈이 들었습니까?
아니죠. 돈 한 푼도 안 들었어요. 최소금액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부족했습니까? 아니죠. 배불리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빌립이 말한 거에 정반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신 또 다른 의도라는 거예요. 바로 빌립을 이렇게 훈련시키기 위함의 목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앞으로 벳새다 빌립이 아니라 사도 빌립으로 세우기 위한, 물론 무리들 약 이만 명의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하심도 있겠지만 그 무엇보다 한 사람 빌립을 장차 예수님의 제자로서 수많은 사람을 예수님에게로 돌아오게 할 재목으로 만들기 위한 배려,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과 살아온 생활 습관과 옛 습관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시는 예수님의 배려요 훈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셨는데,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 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이는 증거가 되게 하려면 빌립이 가진 자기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대외적으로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시고 개인적으로는 지극히 작은 한 사람을 세우기 원하시는 뜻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 훈련 방법이 모질게 빌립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면서 빌립, 너 내 하는 거 잘 봤지? 너 사고방식이 맨날 왜 그 모양이야? 조금씩은 무슨 조금씩이냐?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빌립의 자존심에 금이 가지 않도록, 자존심이 상하지 않도록 그냥 조용히 기적을 보여주시고 지나가는 거예요. 빌립에 대한 한편의 사랑과 배려인 것이죠. 그래서 이런 예수님의 사랑과 배려와 훈련으로 빌립은 분명 큰 교훈을 얻었을 것이고, 자기가 말한 것과 정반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직접 경험하면서 아, 그래, 천국은 조금 주는 것이 아니고 또 돈 가지고 해결하는 것도 아니고 모자라는 것도 아니구나. 그러면서 조용히 깨달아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가난하게 살아왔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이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게 되었을 것이고, 예수님이 가르쳤던 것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수 있다는 것으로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는데, 사실 긴가 민가 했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이 밥을 안 먹고 살 수 있어? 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장로들의 유전부터 철저히 지켜왔는데 맨날 배고픈 이 현실은 바뀌지 않고 넉넉하게 배부르게 먹어본 기억도 별로 없는데 어떻게 밥 없이 살 수 있어? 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확실함이 없었을 텐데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떡이 나오고 밥도 나오고 그걸 지금 확인하고 실제로 가슴에 각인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먹고 마시고 하는 모든 육신의 양식을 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면 그런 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빌립은 확실하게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 먹고 무슨 농사를 지어서 쌀과 밀을 얻어서 떡을 만들고 해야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치 뭐 우리가 꼭 성공해가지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돈 잘 벌어야 잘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먹고 마시는 문제, 우리가 살아가는 문제, 그런 건 적어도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건 이방인이나 염려하는 것이지 너희는 그런 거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입과 오장육부 영양체계까지 다 설계하셨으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양식이 있어야 하는 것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먹고 사는 문제, 너희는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이 들에 핀 백합화를 입히듯이 하늘에 나는 새를 기르듯이 너희를 보호하실 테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가 하신 말씀을 따라 살고 의롭고 거룩하게 이 땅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이루도록 노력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백합화도 새도 내가 입히고 먹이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여러분, 빌립은 자신이 살아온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서 굳어져 버린 사고방식, 옛 습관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굳어져 버린 사고방식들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기적을 통해 그의 사고방식을 벗어나게 해주신 것인데, 이후로 빌립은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심지도 거두지도 않은 만나를 먹은 것처럼 꼭 뭐 무슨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해야만, 꼭 무슨 좋은 직장을 가져야만 먹을 수 있고 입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을 먹을 수도 있고 신발도 옷도 헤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는 그 이름대로 헬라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거기가 당시 소아시아 브루기아 지방의 히에라폴리스라는 지방인데 현재는 파묵칼레성, 한국말로 목화송이의 성이라 불리는 곳이에요. 여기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온천수가 몇천 년 동안 계속 솟아나는 곳이고, 그리고 히에라폴리스라는 뜻이 이 거룩한 도시라는 뜻인데, 문제는 전혀 그 이름대로 거룩하지 못하고 온천과 함께 퇴폐하고 음란한 문화가 만연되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빌립은 회개하라고 전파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하는데요. 주를 위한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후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히에라폴리스는 다 무너져서 산산조각이 나게 되는데, 어찌 보면 의로운 사람을 죽이고 회개하지 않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 것이죠. 그래서 빌립 사도는 확신을 가진 후에 성령에 이끌려 순교하기까지 열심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 의의 면류관을 받을 일만 남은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예수님이 빌립에게 행하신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이 가지고 있는 계산적이고 모자라고 옛 사고방식, 생활방식대로 조금씩 주고 하는 그런 가난했던 모자랐던 옛 습관을 이제는 뛰어넘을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배려하시고 그에게 믿음을 가지게 하신 것처럼 또 예수님의 참 제자로 사도로 주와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시켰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 또한 분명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믿음이 자라길 원하고 주를 위해 살기를 원하고 주를 사랑하며 경외하기를 작정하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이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물론 빌립처럼 무조건 순교하고 죽어야 된다 그런 건 아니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빌립처럼 오늘날 귀하게 쓰임받다가 주님 품에 안겼을 때 빌립에게 주신 의의 면류관을 여러분들에게도 주실 것이기에 헌신된 삶을 한번 꿈꿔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는 과연 주를 사랑하는가? 나는 과연 주를 위해 살고 싶은가? 내가 주를 위해서 변화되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돌아보시고 무엇보다 혹시 믿음을 미완성된 빌립처럼 내 사고방식과 내 생활 습관 안에 그 믿음을 가둬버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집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이 외의 곳곳의 삶의 터전에서 어렵고 힘들다고 아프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고 있지 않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애굽에서의 열 가지 기적부터 광야에서의 기적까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신 것처럼 예수님도 실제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영의 양식뿐 아니라 육신의 양식도 먹고 사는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내 생각과 내 사고방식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뛰어넘고 내가 상상하지 못한 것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각인시키고 지금 당장 힘들다고 어렵다고 나는 연약하다고 부족하다고 주저앉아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기적을 베푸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삶의 모든 문제를 주의 말씀과 주를 향한 믿음으로 뛰어넘어 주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